안녕 여러분. 오늘 꿈나라에서 만나볼 동화는 색깔 도둑을 찾아라예요. 그럼 인형들과 함께 꿈나라로 떠나볼까요? 모두가 잠든 고요한 밤이 찾아왔어요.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보다 더 화려한 깃털을 가진 플라밍고도 어둠처럼 까맣고 새하얀 줄무늬가 하나씩 차례로 있는 얼룩말은 벌써 꿈나라예요. 어둠이 내린 바위 위에 누워 잠든 사자도 온몸이 갑옷처럼 단단한 코뿔소에게도 편안한 밤이네요. 목도 길고 다리도 길어 보기에는 불편해 보이지만 사실 기린은 가장 편한 자세로 잠든 거랍니다. 그럼 모두들 잘 자요. 까! 까만 밤이 지나고 밝은 아침이 찾아오자 사건이 생기고 말았어요. 대체 내 깃털에 무슨 일이 생긴 거야? 으앙, 나도 내 몸에 있던 하얀 줄들이 사라졌어. 이상하네요. 플라밍고와 얼룩말의 색들이 감쪽같이 사라져버렸어요. 이런, 여기 동물 친구들도 마찬가지네요. 기린아, 나랑 코뿔소 몸이... 기린아, 어? 너도 우리랑 똑같잖아. 기린은 색이 사라진 자신의 모습에 너무 놀라 나무 뒤에 숨어 사자와 코뿔소를 맞이했어요. 누가 이런 걸까? 분명 색깔 도둑이 가져간 거야. 색깔 도둑? 응, 옛날부터 아름답고 멋진 동물들의 색을 색깔 도둑이 가져가서 숨어버린대. 한 곳에 모이게 된 동물들은 플라밍고가 말한 색깔 도둑 이야기를 듣고 또 한 번 놀랐어요. 플라밍고 말처럼 색깔 도둑이 가져갔다면 어서 찾으러 떠나자. 코뿔소가 말하며 먼저 깊은 숲속으로 들어갔어요.
얘들아, 여기 동굴 안부터 찾아보자. 어쩌면 색깔 도둑이 숨어 있을지 몰라. 코뿔소가 앞장서 들어가자 뒤이어 얼룩말과 플라밍고가 들어갔어요. 기린은 큰 키 덕분에 몸을 잔뜩 구부린 채로 걸어갔어요. 마지막으로 사자가 동굴 안으로 들어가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여기에는 색깔 도둑은 없는 것 같아. 동굴 안 여기저기를 살피던 플라밍고의 몸색이 점점 여러 색으로 변해가고 있었어요. 얘들아, 나도 몸에 무늬가 다시 생겼어. 히히히히. 동굴을 만진 코뿔소도 색이 다시 생겼지만 예전과는 전혀 달랐어요. 그런데 이상하지 않니? 나랑 사자 몸에는 색이 생기지 않네? 그리고 너희들도 색이 전혀 다른걸? 기린이 동굴 이곳저곳을 유심히 살피며 말했어요. 모두들 실망한 채로 동굴 밖을 나오자 다시 원래대로 어둡게 변했어요. 이번에는 저쪽으로 가보자. 사자가 앞장서 사막으로 뛰어갔어요. 찾았다! 찾았어! 색깔 도둑을 찾았다고! 신이 난 사자의 목소리에 기린과 플라밍고도 서둘러 뛰어왔어요. 어? 진짜네? 색이 점점 변하고 있어. 기린도 기뻐했어요. 바로 그때 누구 보고 도둑이라는 게야? 갑자기 모래가 무서운 괴물로 변하더니 동물 친구들을 삼키려고 하지 뭐예요. 너희들이 내 모래를 가져가는 도둑들이구나. 잘못했어요. 도망가자. 황급히 사막을 빠져나온 동물들은 멀리 멀리 도망쳤어요. 밤이 다시 찾아와도 누구 하나 쉬지 않고 색깔 도둑을 찾으러 걷고 또 걸었어요.
더 깊고 깊은 숲속으로 들어온 동물 친구들은 여기저기 흩어져 어딘가에 있을지 모르는 색깔 도둑을 찾았어요. 이젠 틀렸어. 색깔 도둑은 어디에도 없다고. 사자는 너무 지친 나머지 그만 포기해버렸어요. 그때였어요. 여기다, 여기! 큰 키를 이용해 나무 곳곳을 샅샅이 찾던 기린이 소리쳤어요. 모두들 금세 나무 주위로 모였어요. 화가 잔뜩 난 사자가 앞발을 들어 ip사귀를 들추자 그 속에 숨어있는 카멜레온이 나타났어요. 죄, 죄송해요. 화난 동물들의 모습에 카멜레온은 무서워 온몸을 바들바들 떨었어요. 빨리 우리 색을 돌려줘, 이 색깔 도둑아! 원래 여러분의 색을 가져올 생각이 없었는데 너무 멋있어 보여서 그만. 잘못했어요. 용서해주세요. 색깔 도둑인 카멜레온이 울음을 터뜨렸어요. 돌려드릴게요. 어서 가져가세요. 많은 일이 있었던 하루가 또 지나고 다시 캄캄한 밤이 찾아왔어요. 여전히 같은 자세로 꿈나라로 떠난 플라밍고의 꼬리가 조금은 달라 보이네요. 얼룩말의 몸에도 사자 뒷다리에도 코뿔소의 멋있는 뿔에도 기린의 긴 목에도 처음과는 다른 까만 무늬들이 생겼어요. 색깔 도둑이 가져간 탓에 변한 걸까요? 아니면 멋진 색이라며 부러워하던 카멜레온에게 조금씩 색을 나누어 준 걸까요? 여러분들도 캄캄한 밤 몰래 숨어들어 색을 가져가는 색깔 도둑을 조심하세요.